어, 네, 안녕하세요. 어, 제가 지금 감기가 걸려서 어, 녹화를 좀 못하고 있는데, 오늘 제 블로그에 제 강의를 듣고 어제 시험을 보셨나봐요. 그리고 어, 잘 몰라서 쪽지를 남기셨는데, 어, 좀 목소리 좀 듣기 거북하더라도 어, 잠깐 보겠습니다. 그 생년월일이 이렇게 입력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정확하게는 모르겠는데, 이렇게 입력이 되었을 때 이 생년월일 날짜에 따른 그 요일을 알고 싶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제 아마 요렇게 이제 데이터 표가 입력이 되어 있을 것이고, 이걸 가지고 이 요일 번호에 따라서 요일을 가져와야 돼요. 그러려면 먼저 WEEKDAY 함수가 필요하겠고, VLOOKUP은 가져오는 거니까 일단 먼저 그럼 weekday부터 알려드릴게요. weekday는 간단하잖아. 우리 weekday는 어, 항상 뭐 제가 말씀을 드리죠. 간단하다고. weekday라는 함수는 그 날짜를 넣어주면 날짜에 따른 요일을 그 숫자로 알려줘요. 간단하게. 그럼 예를 들면 일요일이면 어, 숫자 일로 이렇게 인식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월요일이면요. 월요일이면 숫자 이로 반환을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 자, 그렇다고 했으니까 한번 해보죠. 그러면 weekday인데요. 자, 지금 이 안재찬의 생년월일 클릭 한번 해볼게요. 어떻게 되나? 지금 이천십삼 년 여러분들 이야기 편하게 제가 넣어놨어요. 이천십삼 년 삼월 이십오일이면 어제니까 어제가 월요일이에요. 그러니까 뭐가 나와야겠어요? 일요일이 일이니까 숫자 이가 나오겠죠. 그죠? 그래서 숫자 이면 월요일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뭐냐면 내가 요일에 따른 WEEKDay 함수를 통해서 클릭이 안 되면 아래쪽 클릭해서 키보드로 위로 올리시면 돼요. 이렇게 엔터를 치게 되면 그냥 기본값으로 어, 일요일은 일이에요. 기본값으로. 근데 우리가 이제 그 WEEKDay 할 때 날짜를 쓰고 숫자 뒤에다 일을 써주면 요건 뭐냐면 요거는 이제 그 월요일이 일이에요. 월요일이 일이에요. 기본값이 월요일 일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쭉 실행해서 일요일이 뭐가 되겠어요? 칠이 되는 거예요. 이건 이제 아시아 방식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일반적으로 이거는 이제 미국 사람들이 만들었으니까 일요일을 기준값으로 해놓는 거예요. 그래서 WEEKDay 날짜를 클릭해주면 그 날짜에 따른 요일이 있을 거 아니에요. 몇 호일, 그 요일을 숫자로 알려주는 게 weekday입니다. 그러면 자, weekday로 우리가 그 날짜에 따른 요일 번호를 알았죠. 그러면 요일 번호에 따라서 내가 이니까 여기서 검색해서 요걸 가져와야 되죠. 만약에 삼이면 여기서 검색해서 이걸 가져와야죠. 그러면 여기 부분은 우리가 지정된 범위고요. 자, 그 다음에 요걸 찾을 값이에요. 어디서 찾을 거냐면 여기에서 찾아야겠죠. VLOOKUP 함수는 다 아시죠, 여러분들? VLOOKUP은 찾을 값, 찾을 범위, 그 다음에 가져올 열, 번호, 숫자로 써야겠죠. 그 다음 옵션 넘어가 버리네요. 자, 요거는 이제 제가 좀 늘려드릴게요. 음, 그러면 잠깐만요. 자, 이렇게 됐어요. 옵션은 정확히 일치해야 된다 그러면 영을 반드시 써야 되고요. 정확히 일치하지 않다 그러면 비워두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요게 이제 일, 이, 삼, 사니까, 그죠? 자, 이거를 우리가 찾을 값이라 가정하고요. 컨트롤 X로 잘라 놓을게요. 자, VLOOKUP. 자, 찾을 값은 이거예요. WEEKDAY 아까 여기. 요거를 어디서? 제가 지금 지정한 이 범위의 왼쪽에서 찾을 거란 말이죠. 단, 요 범위는 나중에 쭉 아래로 채우기 핸들 해야 되니까 절대 참조로 고정돼 있어야겠죠. 에프 사. 그 다음 컴마, 다시 한번 금방 지정한 녹색 범위의 왼쪽에서 WEEKDAY 비육, 즉 날짜의 요일을 숫자로 반환했죠. 그 숫자를 찾아요. 찾았으면 옆에 있는 요일을 가져와야 되니까 두 번째 있잖아요. 그 다음에 정확히 일치할 거니까 영을 써주면 되겠어요. 그러면 이렇게 요일을 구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어렵나요? 어때요? 이해하시겠죠? 그 다음에 고급필터 물어봤는데요. 고급필터 같은 경우는 조건이 중요하죠. 이게 여기 이 입력된 데이터에서 학과가 경제학과이고, 아, 경제과학이고, 그 다음에 경영학과이면서 점수가 이백 점 이상. 이거 조금 애매할 수도 있는데요. 이 말은 무슨 얘기냐면 이거 같아요. 이렇게 써드렸는데 학과가 경제학과, 그 다음에 점수가 이백 점 이상. 이거 and잖아요. 같은 줄에 있으면. 여기 학과가 경제학과이고 이거 이고 점수가 이백 이상이에요. 근데 여기 또 있어요. 경영학과이고. 그러면은 여기는 경영이라고 써주고요. 그리고 여기다가 또 이백을 써줍니다. 이게 뭔 뜻이냐면 같은 줄에 있으면 and고요. 이렇게 따로 있으면 오알이에요. 즉 학과가 경제학과이고 점수가 이백 이상이거나 학과가 경영이고 점수가 이백 이상인 이런 식이에요. 여긴 제가 지금 학과를 안 썼어요. 여기도 쓸게요. 똑같이. 똑같이 일치해야 됩니다. 아이고. 이렇게. 그래서 학과가 경제학과이고 점수가 이백 이상이거나 학과가 경영학과이고 점수가 이백 이상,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자, 그리고 여기서 데이터 탭에 가셔가지고 고급 눌러주시면 되겠죠. 그죠? 고급. 그 다음에 고급 필터. 다른 장소죠. 자, 조건 범위는 여기서까지예요. 이렇게. 그 다음에 복사 위치는 여기 이십팔 클릭하시면 자동으로 들어오죠. 어때요? 자, 경제, 아하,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자, 잘못했죠? 경제과학인데. <laughs> 죄송합니다. 다시 한번 해볼게요. 고급 하시고요. 음, 똑같네요. 자, 복사 위치만 여기 클릭해 주시면 되겠죠. 어때요? 이해하시겠죠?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문제를 풀면 아주 쉽게 풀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안 썼는데 우리가 그 매크로 하시면 매크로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이제 매크로를 다 기록을 하시고 처음에 이제 도형을 그리잖아요. 그럼 도형을 그릴 때는 그 이렇게 뭐 예를 들면 삽입에서 도형에서 이렇게 뭐 하트를 그렸어요. 뭐 Alt키 눌러가지고 이렇게 그렸는데 예, 그랬단 말이에요. 이렇게. 근데 글자를 쓰다 보면 뭐 비트 컴퓨터 학원이다 넘어가죠. 이 넘어가는 건 상관이 없어요. 이 넘어가는 건 왜? 여기에 대한 지시사항이 있어 없어요? 없지요. 그냥 놔두면 됩니다. 다만 우리가 뭐 가로 세로 가운데 하는 거 있죠. 그건 해주셔야겠죠. 이해하시겠죠? 그래서 요 문제는 어 뭐 질의하셔가지고 제가 이제 풀어드리는 문제인데 잘 보시면 어렵지 않게 풀 수 있어요. 네, 감사합니다.